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오늘 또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태어나서 평생을 살면서 많은 길을 걷게 됩니다. 어쩔 때는 꽃길을 가다가도 또 어쩔 때는 진흙탕을 걷고 또 어떨 때는 먼지 나는 길, 그리고 산길, 빙판길, 돌길, 그 많은 수많은 길들을 우리는 걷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은 어떤 길을 걷고 싶습니까? 물론 꽃길이겠지요. 꽃길을 걸을 때가 제일 행복할 것 같습니다. 평생 꽃길을 걷고 싶은데, 그런데 그게 또 우리 마음대로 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는 꽃길을 걷고 싶은데 항상 내 몸에 먼지투성이인 먼지길을 걸을 때도 있고, 또 발목이 돌아가 삐기 쉬운 돌길을 걸을 때도 참 많습니다. 돌아보면은 지금 우리의 그 인생길, 수많은 그 길, 그 길들이 여러분들 가운데 생각날 것입니다. 아, 그 시절 나는 그 시간에 이런 길을 걸었구나. 오늘 나는 이 길을 걷고 있구나 하는 그 길을 여러분 다 생각이 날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은 어떤 길을 걷고 계십니까? 수많은 길들을 우리가 걷고, 그리고 평생 동안 우리는 한 길만을 걸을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걷고 있는 그 길은 광야 길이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간 광야길을 걸었습니다. 하루 이틀 걸어온 것도 아니고 그 40년간 광야길을 걸었다는 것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광야길의 여정은 끝났는가? 지금 또 신명기를 보면은 끝나지 않은 그 길을 계속적으로 걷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광야길은 어떤 길입니까? 풀 한 포기, 물 한 모금 발견하기 어려운 그런 광야길. 그 길에서 무엇을 얻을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야길을 주신 이유에 대해서 신명기 8장 2절 말씀은 이렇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은지 알려 하심이라.
광야길을 걷게 하신 이유는 한마디로 말하면 겸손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겸손하라. 내가 너에게 바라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그것은 겸손이다. 사실 여러분, 광야만큼 인간이 연약하고 인간이 무력한 곳은 없는 것 같습니다. 광야는 너무 뜨겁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해를 가려주지 않으면 다 타 죽습니다. 걸을 수도 없습니다. 또 광야의 밤은 너무나 차고 너무나 힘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이스라엘의 그 진을 따뜻하게 데워주지 않으면 그들은 추위 때문에 견딜 수가 없을 겁니다. 구름 기둥과 불기둥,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그들은 그 40년간을 지냈습니다. 먹을 것이 있었겠습니까? 농사를 지을 수도 없고 끊임없이 옮겨 다녀야 하는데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지 않으면, 하늘에서 메추라기를 내려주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굶어 죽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양식을 먹고 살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광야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꾸어 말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양식을 주지 않으면 나는 살아갈 수가 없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그곳에서 내가 겸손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때에 그분은 왕의 신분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온 우주와 온 인류의 왕이신 그 강한 분께서, 그분은 강하다 하지 않으시고 겸손하게 이 땅에 오셔서 겸손의 길로 사역하시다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그 길이 만약 진흙탕 길, 먼지길, 광야길이라고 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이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겸손이라는 의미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길, 어려운 길을 걸어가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고, 기도하지 않을 수 없고, 엎드리지 않을 수 없고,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상황에서 우리는 매일같이 하나님의 만나를 먹고 메추라기를 먹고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가 걷는 이 길 가운데 광야길을 주셨다면 이 은혜 가운데 살면서 매일 하나님께 엎드리라고, 매일 무릎 꿇으라고, 매일 겸손하라고 우리에게 주시는 그 귀한 은총의 길임을 기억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면 신명기 8장 16절 말씀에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데 제가 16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광야에서 네게 먹이셨나니 이는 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하심이었느니라. 광야길을 주신 이후의 끝은 결국 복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마침내 네게 복을 주려 함이었다. 광야길의 끝이 바로 복이라는 것입니다. 끝나지 않을 것 같은 그 길이라도 언제 이게 끝나나, 정말 언제까지 우리는 이 인생을 정말 인생길을 걸어가야 되나 하는 그 불길한 예감과 어려운 마음이 있다 할지라도 반드시 광야길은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광야길에는 하나님의 복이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탄절이 채 열흘이 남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 또한 십자가의 길로 아버지의 뜻을 이루시는 길임을 기억하시고 이제 우리의 길에 분명한 좌표를 찍는 연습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겸손하게 행하고 겸손하게 오늘 하루를 걸어가시고 또 달려가시며 이 길의 끝에 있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놀라운 복이 우리 가운데 있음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바라고 축복합니다. 오늘 또 행복한 저녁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